안녕하세요. 인생 라디오입니다. 오늘 사연은 경기도에 살고 있는 52살 김은희 님이 보내주셨는데요. 사연을 듣고 우리의 인생을 되돌아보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인천에 사는 52세 주부 김영희입니다. 제가 말씀드릴 친구는 고등학교 때부터 알고 지낸 30년 지기 친구입니다. 학창시절부터 정말 친했고 서로의 부모님까지 알 정도로 가깝게 지냈습니다. 결혼 후에도 아이들 문제로 자주 연락하고 힘들 때마다 서로 의지하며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이 친구는 제가 먼저 연락하지 않으면 절대 먼저 연락하지 않는 사람이었습니다. 처음에는 별 생각 없었지만 나이가 들수록 이런 관계가 참 씁쓸하게 느껴지더라고요. 특히 결정적인 사건은 작년에 있었습니다. 저희 어머니가 돌아가셨을 때였습니다. 친구에게는 평소에 이런 일이 생기면 꼭 알려달라고 했었기 때문에 어머니 장례식 날 바로 연락을 했습니다. 엄마가 오늘 돌아가셨어. 친구는 이렇게 말하더군요. 아, 그래? 근데 요즘 일이 많아서 나중에 연락할게. 그 말을 듣는 순간 장례식장에서 핸드폰을 쥔 채로 눈물이 나더라고요. 다른 친구들은 먼 거리에서도 달려와 주었는데 30년 지기 친구는 일이 바빠서 못 온다고 했습니다. 심지어 장례식이 끝난 뒤에도 친구는 단 한 번의 연락도 없었습니다. 결국 제가 먼저 전화를 걸어 장례식 끝났어라고 말했는데 그 친구가 한 말은 이거였습니다. 고생했네. 다음에 커피나 한잔하자. 그 말을 듣는 순간 정말 우정이란 게 뭘까 싶었습니다. 제 어머니가 돌아가신 게 그 친구에게는 커피 한 잔으로 끝낼 일인가 싶었어요. 이 사건 이후로 저는 그 친구와 거의 연락을 끊었습니다. 하지만 가끔 생각이 나더라고요. 정말 30년을 알고 지낸 친구와 이렇게 끝나는 건가 싶기도 하고 내가 너무 예민한가? 라는 생각이 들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그 친구가 SNS에 다른 친구 결혼식에 참석해 찍은 사진을 올린 걸 보았습니다. 아, 나는 필요 없는 사람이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 이후로는 더 이상 미련을 두지 않았습니다. 우정도 결국 서로의 노력이 필요한 것이라는 걸 깨닫게 된 계기였습니다. 이제는 연락 없는 친구를 붙잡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저를 진심으로 생각하는 사람들과만 관계를 이어가려고 합니다.
이 사연을 통해 비슷한 경험을 하신 분들이 조금이라도 위로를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연락하지 않는 사람의 심리. 왜 그들은 연락을 하지 않을까? 살면서 우리는 종종 이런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내가 먼저 연락하지 않으면 절대 먼저 연락하지 않는 사람들. 처음에는 바쁘겠지라며 이해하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마음 한구석이 서운해집니다. 결국 이 사람은 나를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 걸까? 라는 생각에 연락을 끊어버리고 싶은 충동이 생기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런 상황이 계속 반복된다면 상대방을 미워하기보다는 왜 그 사람은 먼저 연락하지 않을까? 라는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사실 먼저 연락하지 않는 사람들의 심리는 생각보다 단순하고 명확합니다. 우리는 이를 이해하지 못하고 혼자만의 생각에 빠져 상대방을 오해하거나 스스로를 괴롭게 만듭니다. 이번 장에서는 연락을 잘하지 않는 사람들의 심리를 깊이 들여다보고 그들이 왜 그렇게 행동하는지 다양한 관점에서 분석해 보겠습니다. 1. 나는 원래 연락을 잘 안 해 성향의 차이. 우선 연락을 잘하지 않는 사람들의 가장 흔한 이유 중 하나는 성향의 차이입니다. 이들은 누군가를 좋아하지 않아서가 아니라 단순히 연락 자체가 불편하거나 귀찮은 성향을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평소에도 SNS를 잘하지 않거나 핸드폰을 잘 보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심지어 문자나 전화가 와도 나중에 답장해야지 하고 까먹는 경우도 허다합니다. 사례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고등학교 동창 중에 정말 친했던 친구가 있었어요. 그런데 이 친구는 원래 연락을 거의 하지 않는 스타일이었죠. 제가 연락하면 반갑게 받아주지만 절대 먼저 연락은 안 하더라고요. 한 번은 제가 먼저 연락을 끊고 6개월을 기다렸는데 결국 그 친구에게서 연락이 없었어요. 나중에 물어보니까 그냥 시간이 너무 빨리 가더라는 말만 하더라고요. 이처럼 연락이 없는 이유가 단순히 성향인 경우에는 너무 깊게 상처받을 필요가 없습니다. 이들은 자신이 연락을 하지 않는다는 사실조차 크게 인식하지 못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이 눈치가 보여서 관계의 불안함. 또 다른 경우는 눈치가 보여서 먼저 연락을 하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특히 가까운 사이에서 사소한 다툼이나 오해가 있었을 때 이런 현상이 자주 발생합니다. 이들은 관계가 불편해지는 것을 두려워하며 먼저 연락을 하는 것이 부담스럽게 느껴집니다. 예를 들어 내가 먼저 연락하면 혹시 짐처럼 느껴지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하며 스스로 연락을 자제하는 것입니다. 이들은 상대방이 연락을 먼저 해주기를 기다리고 그때 반응하는 방식으로 관계를 유지합니다. 직장 동료 중에 정말 친했던 사람이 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제가 농담 삼아 조금 기분 나쁜 말을 했던 적이 있었죠. 그 후로 그 친구가 절대 먼저 연락을 안 하더라고요. 나중에 알고 보니 혹시 내가 너한테 불편한 사람이 된 게 아닐까 싶어서라고 하더군요. 이 경우 상대방은 관계를 의식하고 있으며 사실은 나와의 관계를 소중하게 생각하는 사람일 가능성이 큽니다. 하지만 자존심이나 눈치로 인해 먼저 연락을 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3. 바빠서 깜빡했다. 일상의 피로와 무관심. 현대 사회에서 많은 사람들이 바쁘다는 이유로 연락을 미룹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하루하루 바쁘게 살아가다 보니 누군가에게 먼저 연락하는 것이 우선순위에서 밀려나는 것입니다. 특히 직장인이나 자녀를 키우는 부모들은 개인 시간이 부족하기 때문에 연락을 미루거나 잊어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들에게는 가족, 직장, 집안일 등 일상적인 일들이 더 큰 우선순위가 되며 친구나 지인에게 연락하는 것이 자연스럽게 뒷전이 됩니다. 친구 중에 워킹맘이 한 명 있는데 그 친구는 정말 1년 동안 한 번도 먼저 연락을 한 적이 없었어요. 제가 먼저 연락하면 애 보느라 너무 정신이 없어서라는 말을 하더라고요. 처음엔 섭섭했지만 나중엔 이해하게 됐어요. 이처럼 바쁘다는 이유로 연락이 뜸해지는 경우에는 상대방을 미워하거나 오해하기보다는 상황을 이해하고 여유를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4. 굳이 내가 먼저 연락해야 하나? 관계의 우위와 자존심. 가장 까다로운 경우는 자존심 때문에 연락을 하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내가 먼저 연락하지 않으면 상대방이 먼저 연락하겠지라는 생각을 합니다. 특히 자신이 관계에서 우위에 있다고 느끼는 사람일수록 이런 태도를 보입니다. 고등학교 친구 중에 한 명이 있는데 그 친구는 정말 연락을 안 해요. 제가 연락하면 항상 받긴 하지만 절대 먼저 연락하진 않죠. 어느 날 제가 넌 왜 먼저 연락을 안 하냐고 물어보니 내가 나 보고 싶으면 먼저 연락하는 게 당연한 거 아니냐라고 하더군요. 이런 경우 상대방은 나와의 관계에서 굳이 노력하지 않아도 된다고 느끼기 때문에 먼저 연락하지 않습니다. 이런 유형의 사람들은 관계의 균형이 깨진 상태에서 기다리는 입장을 선택합니다. 5. 굳이 만나지 않아도 괜찮다. 관계에 대한 낮은 우선순위. 가장 씁쓸한 경우는 상대방이 나와의 관계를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 경우입니다. 이들은 나와의 만남이 크게 필요하지 않다고 느끼며 연락 자체가 귀찮다고 생각하는 경우입니다. 친구라고 생각했는데 알고 보니 나는 그저 필요할 때만 찾는 사람이었구나 라고 느낀다면 상대방은 나와의 관계를 깊게 생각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 경우에는 오히려 먼저 관계를 정리하는 편이 나를 위한 선택일 수 있습니다. 다음 장에서는 이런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어떻게 나를 지키고 현명하게 거리 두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연락을 먼저 하지 않는 사람과의 관계. 왜 내가 힘들어질까? 연락을 먼저 하지 않는 사람과의 관계에서 가장 힘든 점은 내가 혼자서만 노력하고 있다는 기분입니다. 상대방은 아무렇지 않게 지내는데 나만 먼저 연락하고 약속을 잡고 신경을 쓰는 관계는 시간이 지날수록 지치게 됩니다. 처음에는 그럴 수도 있지라며 넘기지만 결국엔 왜 나만 이렇게 애쓰는 걸까? 라는 생각에 괴로워지죠. 이러한 관계는 단순히 연락 문제에 그치지 않고 자존감과 감정 소모로 이어집니다. 상대방은 여전히 내게 중요한 사람일지 몰라도 내가 상대방에게는 그렇지 않다는 사실을 깨닫는 순간 깊은 상처로 남습니다. 이 장에서는 연락을 먼저 하지 않는 사람과의 관계에서 왜 내가 힘들어지고 결국 마음이 지치는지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1. 내가 너무 집착하는 걸까? 라는 자기 의심. 연락을 하지 않는 친구나 지인을 상대할 때 우리는 종종 내가 과한 걸까? 라는 고민에 빠집니다. 특히 오랜 시간을 함께한 친구나 가까운 지인이면 이 관계를 놓고 싶지 않은 마음이 큽니다. 나만 신경 쓰는 걸까? 이 정도는 내가 해야 하는 게 맞나? 같은 생각이 반복됩니다. 이런 자기 의심은 시간이 지나면서 더 심해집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고등학교 때부터 알고 지낸 20년 지기 친구가 있습니다. 대학도 같이 갔고 졸업 후에도 꾸준히 연락을 이어왔죠. 하지만 이 친구는 절대 먼저 연락을 하지 않았습니다. 매번 약속을 잡는 것도 명절에 안부를 묻는 것도 저의 몫이었습니다. 어느 날 한번 시험해보자는 마음으로 연락을 끊어봤습니다. 이제 그 친구가 먼저 연락하겠지라는 생각이었죠. 하지만 6개월이 지나도 연락이 없었습니다. 도저히 참지 못해 먼저 전화를 걸었더니 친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너 연락 안 해서 내가 일부러 안 한 거야. 내가 얼마나 참나 보려고. 이 말을 듣는 순간 정말 화가 나고 허탈했습니다. 친구가 이런 식으로 나를 시험하고 있었다니 지난 20년간 내가 왜 이렇게 애를 썼는지 한심하게 느껴지더군요. 이 노력하는 쪽만 손해보는 관계. 연락을 먼저 하는 사람만 계속 노력해야 하는 관계는 상대방이 당연하게 여기기 시작하면서 불균형이 생깁니다. 연락이 오지 않아도 불편하지 않은 사람과 연락이 없으면 불안해지는 사람 사이에는 큰 온도 차가 생깁니다. 문제는 이 온도 차가 쌓이면 쌓일수록 노력하는 쪽이 지쳐간다는 것입니다. 아래와 같은 상황을 생각해 보세요. 명절 때마다 먼저 안부를 묻는 사람은 나. 생일에 먼저 축하 전화를 하는 사람도 나. 여행에서 돌아와 기념품을 챙기는 사람도 나. 반면 상대방은 이 모든 것에 무덤덤합니다. 심지어 기념품을 건네줘도 뭐 이런 걸 다 챙겼어? 라며 가볍게 넘기죠. 한두 번은 괜찮지만 이런 일이 반복되면 마음이 멀어집니다. 나는 이렇게 애쓰는데 저 사람은 왜 나한테 아무 노력도 하지 않을까? 이런 감정은 상대방이 나를 소중하게 여기지 않는다는 신호처럼 느껴집니다. 결국 노력하는 쪽은 혼자 지치고 서운해집니다. 3. 상대방의 무관심에서 오는 상처. 연락을 먼저 하지 않는 사람과의 관계에서 가장 힘든 부분은 상대방의 무관심이 상처로 다가오는 순간입니다. 한두 번은 바쁘겠지 피곤하겠지 하며 이해하려 합니다. 하지만 연락이 전혀 오지 않으면 상대방이 나에게 무관심하다고 느껴집니다. 실제로 이런 경우가 있었습니다. 작년에 큰 수술을 했어요. 수술 후 회복하는 동안 친한 친구들에게 문자를 보냈죠. 몇몇 친구들은 바로 병문안을 와줬지만 정말 친하다고 생각했던 친구는 아무런 연락도 없었습니다. 결국 제가 먼저 연락했어요. 나 수술했어 라고 말했더니 친구는 아 그래? 몰랐네. 요즘 바빴어 라고 하더라고요. 이 말을 듣는 순간 제가 얼마나 서운했는지 모릅니다.
20년 지기 친구였는데 나의 큰일에 무관심했던 친구를 보니 나만 혼자서 관계를 이어가고 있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4. 서로 다른 우선순위에서 오는 갈등. 연락 문제에서 중요한 것은 서로의 관계에 대한 우선순위가 다르다는 점입니다. 나는 이 사람과의 관계가 1순위지만 상대방에게 나는 3순위, 4순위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나는 그 친구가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사람 중 하나지만 상대방에게 나는 단순한 지인에 불과할 수 있습니다. 이런 관계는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어긋납니다. 매번 내가 먼저 연락하는데 상대방은 약속을 자주 미뤄요. 바쁘다는 이유로. 하지만 SNS를 보면 다른 사람들과는 자주 만나고 있더라고요. 이럴 때 느끼는 감정은 말로 다 표현하기 어렵습니다. 아, 나는 이 사람에게 그저 그런 존재구나 라는 씁쓸한 깨달음이 찾아옵니다. 5. 혼자 노력하는 관계는 오래가지 않는다. 연락을 먼저 하지 않는 사람과의 관계에서 중요한 것은 내가 더 이상 혼자 노력하지 않아도 된다는 점을 깨닫는 것입니다. 관계는 서로의 노력이 맞물려야 유지됩니다. 나 혼자만 애쓰는 관계는 결국 무너지고 맙니다. 하지만 이 사실을 받아들이기까지는 시간이 걸립니다. 그래도 언젠가는 저 사람이 먼저 연락하겠지라는 희망이 있기 때문이죠. 그러나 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 관계는 한쪽이 노력하는 것만으로는 회복되지 않습니다. 다음 장에서는 이런 관계에서 벗어나기 위한 구체적인 방법과 건강하게 거리 두는 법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연락 없는 관계를 정리하는 법, 현명하게 거리 두기. 연락을 먼저 하지 않는 사람과의 관계는 시간이 지날수록 나에게 부담으로 다가옵니다. 처음에는 그럴 수도 있지라고 이해하려 하지만 계속 반복되다 보면 상대방이 나를 소중하게 생각하지 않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이런 관계는 감정 소모와 자존감 저하로 이어지기 쉽습니다. 하지만 관계를 완전히 끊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 오랜 시간 알고 지낸 친구이거나 가족과 같은 가까운 사이일 경우 특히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연락 없는 관계를 정리하거나 건강하게 거리 둘 수 있을까요? 이번 장에서는 감정을 상하지 않으면서도 서로에게 적절한 거리를 두는 법과 나 자신을 지키는 방법에 대해 구체적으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1. 나 자신을 우선하는 마음가짐 갖기. 가장 먼저 필요한 것은 나 자신을 우선하는 태도입니다. 우리는 종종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 나 자신을 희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상대방이 연락을 하지 않아도 내가 먼저 연락하고 약속을 잡으며 관계를 이어나갑니다. 하지만 이 과정에서 상대방은 점점 더 무심해지고 나는 점점 더 지쳐갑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상대방의 태도가 아니라 나의 감정입니다.
상대방이 연락하지 않는 것은 그들의 선택이지만 내가 그 관계를 지속하는 것은 나의 선택입니다. 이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나에게 도움이 되는가? 이 사람과의 만남이 나를 지치게 하지 않는가? 이 질문에 솔직하게 답해보세요. 나 자신을 우선하는 태도는 이기적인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나를 지키는 가장 현명한 방법입니다. 이 관계의 무게를 나누기. 혼자만 애쓰지 않기. 많은 경우 연락을 먼저 하지 않는 관계는 한쪽이 일방적으로 노력하는 관계입니다. 상대방은 전혀 신경 쓰지 않는데 나만 애를 쓰는 것이죠. 이런 관계에서는 관계의 무게를 나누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한번 연락을 멈추고 상대방이 먼저 연락할 때까지 기다려보세요. 처음에는 불안할 수 있습니다. 혹시 이대로 관계가 끊어지면 어쩌지? 저 사람이 나를 싫어하게 되는 건 아닐까? 하지만 그 불안을 이겨내고 기다려보세요. 상대방이 나를 소중하게 여긴다면 분명 먼저 연락을 해올 것입니다. 반대로 상대방이 연락을 하지 않는다면 그 관계는 내가 노력하지 않으면 유지되지 않는 관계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거리 두기가 시작됩니다. 3. 조용히 멀어지기. 감정 상하지 않게 관계 정리하기. 연락이 없는 관계는 반드시 크게 싸우거나 감정을 드러내야만 정리되는 것은 아닙니다. 조용히 자연스럽게 멀어지는 방법이 더 건강할 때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관계를 정리할 때 이제 너랑 연락 안 할래 라고 분명히 말해야 속이 시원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런 방식은 오히려 감정적으로 더 큰 상처를 남길 수 있습니다. 대신 연락을 천천히 줄여보세요. 상대방의 연락이 뜸하다면 나도 더 이상 먼저 연락하지 않기. 상대방이 먼저 연락하더라도 바쁜 척하며 자주 만나지 않기. 이런 방식은 상대방도 자연스럽게 거리를 인식하게 만들며 서로에게 감정 상하는 일 없이 관계가 정리됩니다. 4. 필요할 때만 찾는 사람과 선 긋기. 특히 힘든 관계는 상대방이 필요할 때만 나를 찾는 경우입니다. 평소에는 연락이 없다가 일이 생기면 연락해 도움을 요청하는 사람들이 있죠. 이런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는 명확하게 선을 긋는 것이 중요합니다. 상대방이 부탁을 해올 때마다 들어주다 보면 나는 점점 더 편리한 사람으로 전락합니다. 그건 내가 해줄 수 있는 일이 아니야. 요즘 나도 바빠서 힘들어. 이렇게 말하며 적당히 거리를 두세요. 처음에는 불편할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 상대방도 내가 언제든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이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5. 새로운 관계 만들기. 나와 맞는 사람 찾기. 연락 없는 사람에게 집착하지 말고 새로운 관계를 만들어 보세요. 이 과정은 생각보다 훨씬 큰 변화를 가져옵니다. 동호회나 모임에 참여해 보세요. 같은 취미를 가진 사람들과의 교류는 자연스럽게 새로운 인연으로 이어집니다. 지역 커뮤니티 활동이나 문화센터 등에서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보세요. 이렇게 새롭게 형성된 관계는 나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줄 수 있으며 혼자만 노력하는 관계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결론. 나를 위한 건강한 거리 두기.
연락을 먼저 하지 않는 사람과의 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나 자신을 지키는 것입니다. 그 관계가 나에게 도움이 되지 않는다면 굳이 붙잡고 있을 필요는 없습니다. 때로는 혼자만 애쓰는 관계에서 한 걸음 물러나고 새로운 사람들과의 인연을 만들어가는 것이 내 마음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비결입니다. 지금 이 글을 보고 계신 여러분도 연락 없는 사람에게 집착하기보다는 나를 위한 시간을 가지세요. 나를 아끼고 사랑하는 것이 더 좋은 인연을 만들어가는 첫걸음입니다. 지금 보고 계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클릭 한 번이 더 많은 사람들에게 필요한 지혜를 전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도 삶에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